저는 병해충 관리용 자재로 유기농 목록 공시를 40개나 받은 유기농업 자재 모두싹을 생산하는 나라바이오 대표 김일호입니다. 유기농으로 하거나 친환경을 하면 수확량이 적게 나오거나 보람도 없고 누가 인정해주는 것도 아니고 굳이 할 필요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잘 보세요. 유기농 농사를 지으면 고품질 농산물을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소비자는 이제 어떻게 생산되었는지 화학비료나 농약을 사용해서 관행으로 지은 농산물이 아니라 안전은 기본, 기능성 물질이 높게 나오는 고품질 농산물을 원하는데, 하나의 예를 들면 찬밥 신세라는 말은 이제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전라북도 부지사가 우리 회사에 인사차 왔다가 어제 저녁에 지은 찬밥을 드셔보신 겁니다. 그 느낌을 칼럼에 썼는데요. 제목이 찬밥이 더 맛있는 시대가 온다. 찬밥이 더 맛있는 세상을 만들 수 있다라고 확신을 가지신 거예요. 직접 먹어보시고. 문제는 비용이죠, 비용. 친환경을 하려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수확량은 적게 나오고 값을 더 주지 않으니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이제 유기농업 자재도 이거 굳이 농약 안 써도 되는 거 아니야? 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불과 4년 만에 100억의 매출의 신화를 이룩한 모두싹은 가격을 낮추면서 효과를 증대시키는데, 그 효과가 작물 생육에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잿빛곰팡이든 이미 감염된 배추 뿌리혹병이든 고추 탄저병, 그 많은 것 40개의 병해충 방제에 공시 등록되어 있는 제품들을 가격을 저렴하게 만들어서 공급할 수 있는 설비를 이렇게 갖추고 있습니다. 농약을 많이 쓰거나 화학비료에 의존하는 농업에서 탈피하고 있다는 걸 신호를 알기 때문에 미리 설비를 이렇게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렴한 가격으로 효과를 많이 나오게 해서 유기농업을 하거나 친환경 하는 분들한테 희망을 실어드리고 비용을 줄일 수 있는지를 읽어서 앞으로는 미래가 이미 와 있는지도 모르죠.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알고 투자를 이만큼 했습니다. 이 기계들은 완전 자동화를 하기 이전에 직원들이 일일이 손으로 병을 갖다 대서 포장하던 설비입니다. 지금은 어떻게 변했냐면요, 여기다가 빈 병을 쏟아 부으면 자동으로 세척까지 해서 라인을 따라가서 12개의 노즐에서 자동으로 병입을 합니다. 박스에 담는 것까지 박스 자체도 로보트가 성형을 합니다. 담아진 다음에 무거운 것을 사람이 손으로 들지를 않고 로보트가 받아서 척척 싸놓습니다. 다 싼 다음에 wrapping까지 끝나면 여기까지 자동으로 나오는 것을 직원은 지게차에다 실어서 창고에 갖다 놓으면 끝나는 겁니다. 8명이 해야 될 일을 2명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생산비를 줄이려고 이제 우리는 유기농이 대세다, 이제 친환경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시대를 읽었기 때문에 미리 투자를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인 자동화 설비를 마쳤습니다. 저 지금 가격 경쟁력을 말한다면 우리나라에서 누구보다도 지지 않을 만큼 가격 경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점점점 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을 만들어서 유기농을 하시는 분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도록 비용을 줄이는 방법을 계속 연구 개발할 것입니다. 변함없이 우리 소비자들한테 저렴한 가격으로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유기농이 친환경이 지배하는 세상이 올 것이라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죠? 저도 알고 투자했습니다. 이제 관행에서 누구라도 먼저 친환경 유기농으로 들어오시는 것이 성공의 승패가 달려 있습니다.